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싹들이 많이 돋아나고 꽃들도 피어있는 봄입니다. 우리에게 봄이 오듯이 우리 모두의 가정에도 우리 하나님의 봄이 와서 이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되고 우리 모두가 일상의 삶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광주 섬김이 어르신 방문센터 원장님이신 조승은 권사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광주 섬김이 센터를 운영하는 조승은 권사입니다.
네. 광주 섬김이 어르신 방문센터는 언제 설립이 되었나요?
2008년 7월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2008년이요?
네.
와, 그러면 10년 넘게 지금 일하고 계시네요?
네, 한 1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노인 장기 요양보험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저희가 얘기는 가끔씩 듣는데 정확히 어떤 제도인지 또 우리 센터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의 사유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신체활동, 가사활동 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노후의 건강 증진 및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그 가족의 부담을 덜어줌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사회보험 제도입니다. 어르신과 자녀들에게 너무 좋은 제도이긴 하나 이용 대상이 한정되어 제한이 있어 몸이 얼마나 불편한가로 건강공단에서 등급으로 판정된 어르신들에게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등급이 있어야 이 서비스를 누릴 수가 있는 거군요.
네.
이용할 수가 있는 건데.
네.
그럼 등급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 제도는 건강공단에서 하는 일입니다. 국민건강공단에 신청서를 내면 15일 안에 인정조사가 나옵니다. 인정조사가 나온 후 의사소견서를 제출하면 한 달에 2번 판정위원들이 모여서 등급을 판정을 합니다.
네. 그래서 등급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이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 등급은 몇 등급에서 몇 등급까지 있나요?
1등에서 5등급까지 있고 6등급은 인지활동 등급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등급을 받으면 또 구체적으로 어떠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그럼 등급이 받은 어르신들에게 저희 기관에서 하는 일은 가정으로 직접 찾아가 신체활동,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등 요양보호사 스님들이 찾아가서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식사 도움이나 이동 도움, 화장실 가기 불편하신 어르신들에게 화장실 도움, 병원 도움, 주변 정리정돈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치매 어르신들에 한해서 잔존 능력 향상을 위한 인지기능 활동을 그림 그리기, 손운동, 해상활동, 노래 부르기 등 인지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이런 서비스를 받으면 어르신들도 그렇고 보호자들도 그렇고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이런 서비스는 하루에 몇 시간 받는 걸로 정해져 있나요?
저희가 1등급, 2등급은 하루에 최고가 4시간까지 가능합니다.
아,
3등급에서 5등급까지는 최고가 3시간입니다.
아, 그렇게 3시간, 4시간 정도까지 이런 도움을 받으면서 어르신들이 좀 더 편안하게 또 보호자들도 안심하면서 이렇게 생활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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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어려운 갑자기 급한 일이 생기거나 어르신들이 보호자분이나 어르신들이 원하면 한 달에 4번, 8시간까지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아까 2008년도에 시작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때 노인 장기 요양보험도 처음 나오게 되었나요?
네, 처음 시행을 하였습니다.
아, 이렇게 제도가 처음 시작되다 보면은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초창기는 어려움이 너무 많았습니다. 제도가 처음 시행하다 보니 노인 장기 요양 정착까지 많이 힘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이 제도를 모르다 보니까 가정부나 팔추부로 생각하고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해서 선생님들하고도 마찰도 많았고 제가 찾아가서 설명을 해드려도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힘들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선생님 구하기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네, 네,
처음에는 저희가 어르신들을 집에 방문하면 너무 정리가 안 돼 있고 어지러져 있어 선생님들이 안 들어가실까 봐 미리 가서 저희가 청소도 해놓고 깨끗하게 해놓고 선생님을 <laughs> 근무를 할 수 있도록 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네, 네. 아, 센터에서 원장님이 먼저 가셔가지고 청소를 해주셨네요.
네네.
아, 네,
네, 지금은 어르신과 보호자님들도 요양보험 제도를 잘 이해합니다.
네. 아, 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지금은 시간제로 선택해서 근무를 많이 하셔서 젊은 선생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네. 아, 시간제로 선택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
네. 이제 젊은 선생님들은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유치원을 보내놓고 그 시간을 이용해서 한 타임을 하기도 하고 또 오전에 학교 보내놓고 하시기도 하고 또 유치원에 오는 시간에 또 그걸 피해서 또 하시기도 오전 오후로 나눠서 하니까 시간제를 얼마든지 선택 가능해서 요즘은 선생님들이 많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아, 아, 개인의 여건에 따라서 오전에 할 수도 있고 오후에 할 수도 이렇게 유동성 있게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네.
아, 그러면 광주 섬김이 어르신 방문센터 이렇게 제도 초창기에 시작해가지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혜롭게 잘 극복하시고 이렇게 해오고 계시는데요. 앞으로의 센터의 비전과 목표는 어떻게 되는지 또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광주 섬김이 어르신센터의 비전과 목표는 첫째는 전도와 선교입니다.
저희 매달 1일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시작합니다. 되도록이면 믿는 선생님들을 채용을 하여서 저희들이 근무를 하다 보니까 교회나 그런 데서 전도를 못하고 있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몸도 불편하고 마음도 약해진 어르신들을 저희들이 케어하다 보니까 잠깐 잠깐 말씀을 전해주기도 하고 어르신이 허락하시면 우리 선생님들이 주기도문이나 사도신경을 코팅해서 매일 읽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좋아하시는 어르신도 있지만 우리 선생님들이 지혜롭게 잘 하셔서 끝내 주님을 영접하고 하늘에 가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직업의 현장을 또한 전도의 현장으로 바꾸고 계시는군요.
네네.
이렇게 귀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그런 사례가 있으시면 한 가지 정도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기억에 남는 어르신이 계십니다. 처음 의뢰를 받고 그 가정에 방문을 했는데 저희들이 그 가정을 방문하면 첫째 기도를 합니다.
네.
그런데 그 어르신이 기도를 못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사실 저희 딸이 무당인데 무당, 그리고 그 따님이 또 어머니한테도 잘하고 우리 요양보호사 사람들도 잘하시는 그런 케이스라 무당인데 기도는 좀 안 해줬으면 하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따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 불공을 제가 드리고 있는데 기도를 하면 되겠냐고 기도를 안 해줬으면 하고 정중하게 저희한테 부탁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그 담당 요양보호사님이 교회 권사님이셔가지고 권사님과 제가 집중적으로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나중에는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워낙 잘하시고 어르신이 너무 좋아하셔서 권사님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믿어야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따님도 저희한테 솔직히 고백을 하더라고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무당이 되었지만 저희 엄마는 꼭 교회로 인도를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셔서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저를 불러서 제가 가봤더니 저한테 현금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교회는 갈 수 없지만 이렇게 원장님이 꼭 교회 헌금 좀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헌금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어르신이 영접하시고 좋아하실 때는 아, 하나님이 이 일을 주신 이유가 있었구나 하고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전도하시는 일도 많이 하고 계시니까 동역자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예, 제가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달라고 많이 기도를 하는데 정말 우리 마음 따뜻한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오시고 믿는 분들이 많이 오시긴 하지만 또 때로는 믿지 않는 선생님들이 오시긴 해요.
네. 네.
근데 그분들은 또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그 어르신이 믿는 가정을 보내서 어르신을 통해서 영접을 하고 주에 가까운 교회를 다니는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이렇게 직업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일을 많이 보고 계신 우리 권사님, 또 그 사역에 저도 함께 동참하고 싶은 마음이 불쑥불쑥 듭니다. <laughs> 자, 우리 광주 섬김이 어르신 방문센터를 많이 소개해 주셨는데요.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또 해주시죠.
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센터를 통해서 선교를 하나님과 약속을 했습니다. 현재 개척교회, 홀리든 교회 사모님, 베트남, 월드비전, 굿네이버스 등 부족하지만 선교를 하고 있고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을 섬기고 방문할 때마다 어르신들이 반갑게 맞아주시고 어르신의 애로사항과 요양보호사 선생님의 애로사항을 듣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할 때마다 감사함을 느낍니다.
네.
저희가 이 일이 13년이 되다 보니까 13년 동안 같이 근무하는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여러분 계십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같이 하신 분들.
네네. 네, 너무나 감사하고 정말 성실하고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어르신들을 섬길 수 있는 선생님을 보내달라고 제가 기도를 했더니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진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 되돌아보면 감사할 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행복한 일을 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네. 저희가 요양보호사나 요양보호센터를 운영하려고 할 때 가장 마음에 걸리는 게 과연 어르신들을 내가 잘 케어할 수 있을까, 이런 후각적인 일들, 또 제가 몸으로 해야 되는 일들을 내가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그게 가장 또 고민이 되고 걱정이 되는 일일 것 같아요. 그런데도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다 이겨내시고 또 그런 것을 마음에 생각하지도 않으시잖아요. 이런 모습을 보고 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직장이고 또 사역이구나, 이렇게 감사한 생각이 저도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광주 섬김이 어르신 방문센터 원장이신 조승은 권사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더욱 사랑하고 구제하고 봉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실천하고 있고 또 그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는 이 사역에 정말 저도 너무 감사하고 또 같이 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 사업터와 가정에 또 선생님들을 위해 우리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저도 소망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